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우리 고객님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예, 난초맘도 잘 보내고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해 봅니다. 음, 제가 어제는 조금 색다르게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진 잘 모르겠지만, 예, 나름. <laughs> 아, 오늘, 아, 지난번에 우리 유니컴 완판되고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근데 꽃을 굉장히 많이 물었어요. 그래서 우리 유니컴 오늘 소개 한번 해봅니다. 예, 우리 유니컴 삼만 원이고요. 음, 이 아이 궁금하시죠? 예, 이 아이는 렐리아 교배종이래요. 없어요. 아이들이 없어가지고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꽃은 이미 피었지만 우리 고객님이 워낙 벌브가 좋으니까, 예, 한번 보세요. 좋죠? 예, 좋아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색깔은 핑크하고 조금 진한 색깔 아이하고요. 예, 우리 렐리아 교배종은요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도리티스요. 도리티스 풀체리아, 풀체리마. 예, 이 아이를 제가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요. 인기가 많다 그래요. 부작에도 인기가 많은데 그러기에는 가격이 조금 세다 싶은 생각은 들기는 했어요. 예, 뭐 인기가 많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또 데리고 와 봤습니다. 우리 도, 도리티스 풀체리마는 삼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요즘 한참 우리 토틸이요. 예, 뭐 꽃대가 그냥 왕성하게 물었죠. 없어서 제가 어제 농장 간 김에 몇 아이 또 데리고 왔습니다. 네, 우리 토틸은 여전히 팔만 원이고요. 꽃은 조금 있다가 저기 위에 있으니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노스뭄인데요.
이름이 없고 남바를 달고 나왔더라고요. 얘가. 예, 아노스뭄 얘는 뭐 팔십칠인가 그렇고요. <laughs> 꽃색이 너무 이쁘죠? 예, 우리 아노스뭄은 거의 꽃색이 조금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예, 꽃을 제법 많이 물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우리 고객님께 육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이 아이도 아노스뭄 종류인데요. 이 아이도 남바를 달고, 남바 십일 번인가를 달고 나왔더라고요. 아까 있었는데 여기 있나? 어, 예, 티 사십, 티 십일로 달고 나왔어요. 그래서 희한하죠. 뭐 수입했다 하긴 하는데 그렇겠죠. 우리나라에서 자체 저기가 안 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 아이는 예, 아주 요 아이하고 또 틀리게 안에 하얀 테가 또 있어요. 크기도 좀 작고요. 예. 요 아이는 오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그리고 겹거란이라는 아이를 제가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요. 꽃은 작고 여기 여기 꽃이 하나 피었죠. 예. 아주 눈 나쁜 사람은 돋보기를 껴야 돼. 안 보여. <laughs> 예. 뭐 조금 귀한 품종이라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음, 조금 저렴하게 제가 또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겹거란은 어, 사만 원에 다섯 아이밖에 없어요. 예. 조금 그렇대요. 없대요. 그래서 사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어, 소개를 시키는데, 아, 꽃이 아주 자그마한 것이 좀 보여봐 주세요. 예. 어, 사진상 보는 거하고는 어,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화면이 조금 크게 나와요. 꽃이. 그거보다 더 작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예, 아노스뭄 세미알바죠. 이 아이 저기 위에 있죠. 난초맘이 한 번씩 가다가 이렇게 대작에 손을 댑니다. 이렇게 꽃이 너무너무 이쁜데 또 우리 달팽이들이 냠냠 짭짭 <laughs> 그래도 여기에 꽃몽오리가 하나가 그럴싸하게 예, 하나 붙어 있죠. 예. 그리고 모시에 세미알바요. 이 아이가 하나는 몽울이 있었는데 딱 펴버리네. 요렇게. 예, 아시는 분은 아시죠? 모시에 세미알바 레이, 레인제, 레, 레인제리안가? 예. 아주 꽃이 색깔을 이거를 엄청 커요. 꽃대, 꽃도. 예. 엄청 크기도 하고 안에는 저기 안에는 노랑, 그리고 여기는 찐보라. 예. 가격은 제가 차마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laughs> 그리고 아누스문 세미알바, 지난번에 제가 어, 작은 아이 판매를 했었죠. 이 아이는 한 중품 정도 되고요. 예, 뭐 흔한 아이가 아니다 보니까, 없다 보니까 제가 이 아이를 꽃이 펴도 데리고 왔고 몽우리 하나 정도 있네요. 예, 그리고 우리 아누스문 역시 세미알바 이 아이 대품입니다. 예, 만만찮죠 가격이. 예, 그렇지만 워낙에 또 제가 <laughs> 좋아하다 보니까, 예, 작은 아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 좀 이렇게 갈라서 하실라 그러시는 거를 또 제가 반대를 극구하고 데리고 온, 참 모셔왔다 그래야 돼요 진짜. <laughs> 예. 그리고 토틸이요. 예, 요즘 인기 많죠. 여성 여성스러운 우리 토틸 제가 팔만 원에 소개를 시키는데요. 제가 앞으로 어저께 주문받은 거 몇 아이 빼고요. 한 두세 분 정도는 이 아이보다 사이즈가 조금 클 거예요. 예, 꽃대도 좀 많이 물렸고요. 없더라고요, 이 아이도. 그래서 몇 분한테는 그렇게 또 드리도록 하고, 늦게 주문하시면 딱 요 사이즈예요. 예. 그리고 예, 우리 나팔순 석곡이요. 인기 많죠. 예, 아주 그냥. <laughs> 그리고 맥케이 파리시도 우리 고객님들이, 이 아이는 자세히 보면요, 잎에 여기 하얀 부분에 털이 묻은 것 같아요. 아주 희한하게 이쁘다니까 이 아이도. 그리고 우리 파리시 삼 종 세트입니다. 예. 그리고 하... 이 아이 아시죠, 우리 고객님? 예, 프리물리움, 아, 포메디볼이요. 예, 포메디볼이죠. 이 아이도 제가 아직 가격 책정을 못했어요. 워낙에 큰 아이가 되다 보니까 작은 사이즈는 뭐 제가 좀 저기를 하겠는데, 음, 제가 보통 이런 사이즈, 이 계통의 아이들 제가 이렇게 팔면 우리 고객님한테 그 자일라 그린퍼스트 같은 경우도 제가 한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이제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요. 이 아이는 워낙 대품이다 보니까 참 가격 책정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우리 고객님한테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 온시 원종이죠. 아우, 너무 이쁘더라고요. 제가 새 아이밖에 없어서 가격도 생각보단 좀 세고, 그죠? 이 온시 원종이요. 아우, 이뻐. 진짜 이뻐요. 잘 키우셔가지고 내년에는 꽃을 더 많이 보시고, 우리 온시 원종은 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는 네스터예요. 아나스뭄이 아니고 네스터인데, 예, 네스터가 아주 그냥 꽃들을 많이 물어가지고 제가 얼른 하나밖에 없더라고 얘가. 그래서 집어왔습니다. 우리 네스터는 우리 고객님께 육만 원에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아, 그리고 프리물리엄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예, 꽃송이가 이렇게, 예, 오래 가죠. 이 아이 꽃도 엄청 오래. 어, 레드는 제가 전에도 키워보고 저도 가지고 소장을 하고 있는데요. 알바는 없어서 제가 저도 하나 나중에 챙겨둘까 합니다. 어, 프리물리엄은 오만 원이고요. 어, 랜덤 발송합니다. 이 아이들이, 아유, 뒤에 또 꽃대 하나 있다. 꽃 잘 물어요. 예. 여기도 다 꽃 없는 애는 없는데 조금 그래도 뭐 이 정도 같으면 제가 지금 이게 대를 잡아주지를 못해가지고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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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고 앙증맞고 향기도 너무너무 좋은 아스파시아 루나타. 이름도 참 어렵다, 그죠? 예. 이 아이 제가 있는 대로 다 <laughs> 데리고 왔는데 내 아이밖에 못 샀어요. 제가. 있어야죠, 그죠? 그래서 우리 루나타는 삼만 원에, 예. 향기도 정말 좋고 꽃도 예쁘고, 예, 이 아이도 랜덤 발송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그리고 고추석곡, 아, 이 아이는요 크리스톡삼인데 내나 고추석곡 쪽이죠. 근데 교배종인데 꽃 색깔 틀리죠. 예, 색깔도 진하고요. 네, 이 아이는 벌브 안 보세요. 오, 정말 대단해. 네, 이 아이는 육만 원이고요. 뭐 전에 고추석곡 제가 많이 판매를 했는데 꽃은 이 아이 딱 하나가 폈더라고. 예, 우리 고추석곡은 크나 작으나 사만 원에 그냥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 쿠니코요. 예, 너무 이쁘죠? 진짜 잘 없는 아이. 제가 얘를 <laughs> 어저께 농장에서 싹 뺐어요. 뺐는데 없어졌어. 두 개밖에 안 남기고. 종자가 없으니까 번식을 시켜야 된대요. 그래서 뺏기고 딱 두 아이밖에. 이거 큰일 났네. 나도 이거 키워야 되는데 너무 이쁘잖아요. 이 한번 보세요. 보라색인데 꽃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예뻐요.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하니까 나오더라고요, 쿠니코가. 예, 아주 매력 있어요. 저는 잘 몰랐었어요, 쿠니코는. 예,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우리 음, 파피오, 예, 델레나티도 있고요. 예, 이쁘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도 있고요. 예. 그리고 우리 호접은 쪼코 이만, 점박이 만 칠천, 그 다음에 파프리카 만 칠천, 옐로그린 만 칠천, 춘리 만 칠천, 유미 만 칠천, 만천홍 만 칠천, 저기 엘레강스 만 칠천이요. 예, 뭐 그러시더라고요. 다른 데 세일 많이 했다고.
저는 다른 분 없는 거 판매하니까 뭐 별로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또 난초맘이 조금 저렴하게 어, 판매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 네스레드가 곧 꽃대 꽃을 보여줄 것 같네요. 예. 알바는 피고 지고 다 했는데 레드가 아직 조금 늦다. 그죠? 그리고 아누스문 빅플라워도 있고요. 예. 이쁘죠? 예. 아노스뭄 종류는요, 꽃 색깔이 조금 비슷, 조금 연하고 진하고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도 참 이 아이들이 매력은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새로 온 아이가 또 하나 있죠. 예, 어디 갔나? 예, 네스트 자일락이요. 이 네스트 자일락이요. 어, 자일락 그린퍼스트, 뭐 자일락 이쪽으로, 어머, 꽃이 많았는데 지난번에 쬐끄만 아이 제가 또 한번 판매를 했었죠. 근데 이 아이는 네스트 꽃이 조금 크긴 커요. 그죠? 엄청나요. 이렇게. 근데 없어서 이 아이도 제가 딱 두 개, 딱 두 개밖에 없어서 제가 두 개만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네스트 자일락은요, 우리 고객님께 칠만, 아, 저쪽에 가면 꽃이 반쯤 핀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 그렇게 두 아이밖에 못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 잘 아시죠? 제가 아직 분갈이를 못했어요. 어, 꽃이 두 개, 세 개 이렇게 물었는데 스키네리 티포 잘 아시죠? 예, 향기도 좋고요. 예, 이 아이 제가 몇 아이 또 데리고 왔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뭐 이렇게 쭉 제가, 아, 거미난요. 거미난도 이 아이 포장해야 돼요. 예, 거미난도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파리시 세미알바, 뭐 알바, 예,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저 위에 있듯이 그렇게 있고 <laughs> 얘는 얘는 트롬, 트롬니아인가? 예, 꽃이 폈어요.
하나 남았어요. 꽃대는 세 대고요. 이쁘죠? 아, 트롬니아는 뭐 많으나 적으나 제가 만 오천 원이라고 처음부터 설명을 드렸고요. 어, 위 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제가 요 뒤에 있는 아이도 그렇고 세미알바도 그러고 아직까지 확실하게 공부를 못 해가지고 추후에 우리 고객님께 이 아이도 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 세 개 정도 데리고 왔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뭐 여전히 인기가 많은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이요. 예, 오늘도 아까 몇 개 빼놨어요. 여기 다 찼었는데 우리 고객님이 문자를 넣으셨더라고. 그래서 빼놓고, 그리고 음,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원종, 그야말로 원종 호접입니다. 한번 보시죠. 예, 이 아이는요, 이 아이 둘은 없어가지고 하나씩밖에 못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향기, 이 아이는요, 제가 이따가 사진 보내드릴게요. 예, 향기가 아주 아주 좋은, 예, 그런 아이죠. 어, 저보다 우리 고객님들이 호접 좋아하시니까 더 잘 키우시는 거, 더 많이 아시는 것 같더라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닮은 듯 다른 색상도 그렇고요. 예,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음, 이쁘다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필리핀 아노스몸은요, 어, 농장에서도 없어요, 이제. 예. 이게 매년 꽤 오래전에 수입을 했었다 그래요. 그랬는데, 어, 이게 조금 다른 우리 아노스몸보다는 대도 약하고, 그렇긴 한데 너무 잘 컸다고 나보고 이렇게 좀 이런 거는 좀 잘라도 된다 이랬는데, 사실 애들한테 가위질 하려니까 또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막 끝에 고아도 이렇게 달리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 이대로 자연 그대로 자라난 그대로 우리 고객님께 필리핀 아노스문 이 아이는 칠만 원이고요. 딱 두 개 있어서 아노스문 육만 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색다르죠, 그죠? 필리핀 아노스문이. 예, 그리고 유니컴은 부자개나이, 예, 요 아이 육만 원에 제가 또 우리 고객님께 인사를 드리고요. 어, 아노스문 라오스 꽃 활짝 폈네. 아우 진짜 꽃 크기도 해. 얘 좀, 얘 좀 비춰주세요. 예, 아 대단해요. 예, 아노스문 라오스 유향이고 칠만 원. 야, 한 두 개 남아있나? 예, 그럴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 거미난요, 예, 팔만 원이죠. 너무 이쁘죠? 예. 그리고 반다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이 아이. 그래서 하나라도 제가 보라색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예, 우리 반다 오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아, 조금 전에 제가 네스트 자일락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예, 요렇게 요렇게 꽃이 핍니다. 예, 예쁘죠? 아주 꽃도 어떻게 이거 다 피면 굉장할 것 같아. 활짝 피면 한 줄로 쫙 이렇게 해가지고. 예. 나중에 고객님이 이렇게 저기 하시면 부작 이렇게 어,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화분에 심으셔도 돼요. 아, 그리고 제가 이 아이를 소개를 못 시켰네요. 어휴, 이 아이는 저도 잡고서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도 굉장히 귀한 아이래요. 그래서 이 아이 꽃사진을 제가 아직 못 봤는데 가격이 너무나 비싸가지고, 예, 꽃대 두 대, 아, 뒤에 아이는 꽃대가 세 대네요. 예, 이 아이 원종 호접이래요. 아주 귀한 거라고 그러시더라고. 음, 체르빈가? 그러네, 이름이. 예. 이 아이는 십이만 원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놀랬던가. 그리고 호르누 체르비요. 예, 이제 이 아이는 꽃대를 또 하나 물어주네요. 고맙게. 아, 우리 체르비는 요 아이는 칠만 원이고요. 예, 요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음, 에피덴드로 왔어요. 근데요, 빨간 아이는 몇, 못 왔어요. 꽃이 없어서. 이제 노란 아이, 빨간 아이가 키가 좀 작아요. 그죠? 어, 노란 아이 여전히 같은 가격. 에피덴드로는 만 오천 원이고요. <laughs> 네, 요거 딱 요렇게 심어 놓은 거를 제가 얼른 집어와 버렸어. 보실라고 놔뒀다 그러는데 우리 고객님도 데리고 가셔서 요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아. 그죠? 어, 꽃대가 이제 올라오겠죠. 이 아이도. 현재 꽃대는 없지만 아주 예쁘게 심어놨답니다. 예, 난초맘이 오늘은 몇 아이가, 아, 참, 카틀레아하고 조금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예. 우리 지고, 지고베트럼요. 아이고, 저 앞에 좀 빼놔야 되겠네. 아이고, 제가 바빠가지고. 예, 우리 지고페트럼은 이만 원이고요. 예. 아주 꽃이 뭐, 꽃대가 지금 다 필 것 같아. 그리고 디씨 사십육은 만 팔천 원이고요. 어, 막실라리아가 지금 세 개 아까 보내드리고 두 개, 황제가 두 개 남았네요. 예. 뭐 이만 원씩입니다. 막실이나 황제나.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또 우리 이쁜이들이 또 있죠. 세상에나 어떻게 이렇게 밀토니아요. 밀토니아 꽃핀 거 좀 보세요, 고객님. 깜짝 놀래라. 어떻게 이렇게 꽃이 크냐. 등치는 조그만한데. 어메, 이거 한번 보세요. 어우, 지구베타보다 꽃이 더 크다, 그죠? 아니, 비슷하나? 이 아이는 둥그리하고 쟤는 쭈삣쭈삣하고 그러네요. 어머나 세상에. 지구베타 꽃이 이렇게 컸구나. 그랬었나. 근데 이 아이는 또 틀려. 어머, 희한하다. 이 아이는 밀토니아인데, 같은 밀토니아인데 얘는 왜 틀리지? 그죠? 고객님 이거 한번 보세요. 틀리죠? 저 아이는 붉은 빛이 도는데 이 아이는 하얀 또 빛이 도네. 아, 이것도 이렇구나. 아, 참 재미나요. 그죠? 하기야.
한 엄마 밑에 한 뱃속에서 난 형제도 얼굴이 다 다른데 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우리 히메고요. 예. 그리고 옐로우 그린이 몇 아이 없네. 옐로우 그린도. 그리고 빌리지 세프도 없네요. 어, 두 개, 세 개 있네요. 그리고 음, 자넷요. 예. 자넷이죠. 예, 요거는 사쿠라 히메. 예. 꽃이 틀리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는 아직 꽃이 안 피는데 거의 판매를 했어요. 지금 몇 개 남질 않아 가지고. 예. 그리고 우리 옐로우, 옐로우는 생각보다 참 꽃이 큰 것 같아. 그죠? 음, 그리고 피티보라 같은 경우는요, 엔젤키스가 안 나오다 보니까 그래도 피티보라를 제가 하오 여기 안에 보면 꽃대를 물기는 했는데 자신 있는 분만, <laughs> 정말 자신 있는 분만 세 분 딱 신청을 하세요. 나중에 뭐 꽃이 올라오다가 안 된다 뭐 이러시지 마시고 뭐 자신 있으신 분만, 예, 요 안에 다 있어요. 꽃이 여기 다 들었어요. 예, 다 들었기 때문에 이 신화에서 다 들고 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시고, 음, 오늘은 조금 난초맘이 그 새로운 아이들, 그리고 이제 오늘 다 소개를 시켜드리지는 못했고요. 아직 제가 정리가 덜 되고 그래가지고 나이를 먹다 보니까요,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글을 써놔도 <laughs> 돋보기 없으면 <laughs> 보기 힘듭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그런 분 많으시죠? 예, 그 뭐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어쩌겠습니까? 받아들이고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그래요. 그렇지만 또 반복적으로 또 하다 보면 언젠간 또 익혀지겠죠. 예. 오늘도 난초맘은 공부도 <laughs> 열심히 하고 정리도 열심히 하고 <laughs> 그리고 새로운 한 주 맞이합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건강하시고, 예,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